먼저 우리가 cost estimation 했을 경우에 에, 아마 cost가 왜 estimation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유는 아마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중요성 우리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엔지니어라고 한다면은 엔지니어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네? 돈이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월급 많이 받아야 되죠? <laughs> 근데 자기 주머니에 들어가는 돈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 그다음에 기업, 그다음에 플랜트, 이 모든 게 다 잘 돌아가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첫 번째 키워드를 얘기하셨어요. cost, 달러, money죠. 예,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이미 다 힌트를 드렸죠? <laughs> 네, 뭔가든 knowledge, 지식 같은 기술이 필요하겠죠. 엔지니어에 필요한 거. 아, 근데 대개 보면 엔지니어 하게 되면은 어, 학교처럼 아주 기술적인 것만 굉장히 치중하면 되는 걸로 오해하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요, 엔지니어는 이 두 가지를 다 잘 알아야 되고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잘, 그것도 이 이해 관계자들 모든 사람의 이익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기 주머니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요. 기업 같으면 투자한 사람이 있고, 투자하는 은행이 있고, 원료를 공급하는 데가 있고, 또 제품을 사가는 데가 있죠. 모든 것이 봤을 때 이것이 다 우리가 볼 때 건강하면서 또 지속 가능할 수 있게끔 다 돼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기술도 중요하지만 이 cost에 관련된 거, 이걸 굉장히 잘 신경을 써야 됩니다. 네, cost estimation 대신에 cost engineering이라는 말을 한번 써봤어요. 그리고 이 용어는 실제 통용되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엔지니어링이 의미하고 있듯이 엔지니어링 공학이죠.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데가 서울대 공대 건물이죠. 이 공대 공학이라는 의미가 엔지니어링입니다. 그렇죠? 엔지니어링은 기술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cost도 엔지니어링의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Total Cost Management 티씨엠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것은 cost engineering 개념을 좀 더 키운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plant의 life cycle, plant를 초기에 우리가 개념 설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설계해서 짓고 operation하고 maintenance 해가지고 그 전체 life cycle 동안에 cost와 관련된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management 하는가, 그걸 티씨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좀 내용이 깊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안 들어가고 개념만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이 정의되어 있는 것이 에이에이씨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Association for Advancement of Cost Engineering이에요. 그러니까 Cost Engineering의 더 나은 방법을 갖다가 연구하는 그런 협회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알피 하게 되면 Recommended Practice 해가지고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에 대한 알피를 쭉 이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피 십일 알 팔십팔에 의하면요, 거기에 cost engineering이 뭔가 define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개념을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짚는 이유는요, 이번 강좌의 특성이 뭐냐면 우리가 cost estimation 할 때 단순히 기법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global practice는 어떻게 되는지, global terminology는 무엇인지 이런 것을 많이 여러분이 접하게 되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가능하면 원조, 그러니까 어떤 책보다는 원래 그걸 갖다 define 한 쪽으로 많이 이렇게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기 첫 번째 보면 잘 나와 있죠? 어, 기업의 life cycle 전반에 걸쳐서 cost를 managing하는 체계적인 그런 접근 방법을 cost engineering이라고 한다 그랬고요. 그래서 프로그램하고 그다음에 이것이 기업뿐만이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 그다음에 어떤 시설, 플랜트, 그다음에 제품, 서비스, 프로그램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즈니스와 프로그램을 planning하는 데 있어서는요. 어, 첫 번째 cost estimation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Economic and Financial Analysis 해가지고요. 경제성, 재무 평가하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estimation 말고 엔지니어링하고 다시 표현한 것은 단순히 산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엔지니어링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몇 가지는 일단 삼 일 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roject management에도 필수고요. scheduling과도 cost는 항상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가 제대로 수행되는지 퍼포먼스를 우리가 모니터링 할 때 스케줄만 되는 것이 아니라 cost까지도 다 봐가지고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적자뿐만 아니라 중간에 어떤 cash flow 상의 문제점을 다 파악해야 되겠죠. 어떤 design change라든가 이런 것이 생겼을 때 그 우리가 change order 같은 거를 발주처하고 내죠. Change control 할 때도 이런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cost estimation은요, 우리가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그냥 플랜트 짓기 전에 한번 하는 정도 아니면 우리가 입찰하기 위해서 하는 정도뿐만이 아니라 실제 수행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고요. 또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engineering economics라고 하는 것은 그 말 그 자체대로 엔지니어링과 economics가 합쳐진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왜 엔지니어들한테 중요할까? 엔지니어가 도, 도대체 하는 일이 무엇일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엔지니어들은 디자인하죠. 그렇죠? 디자이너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엔지니어는요. 근데 디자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좋게 얘기는 create 한다고 해서 창조 활동을 한다고 했어요. create라는 의미는 완전 새로운 것보다는 지금까지 접해보지 못한, 그렇지만 좀 familiar한 새로운 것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요, 실제 플랜트를 설계할 때에도 있어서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케이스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동일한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디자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떤 것이 베스트인지 그러한 결정을 하기 위해서 이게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money는요, 또 이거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 가치가 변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이자라고 하는 것으로 하죠. 그래서 어떤 플랜트가 이래서 이십 년 내지 삼십 년이 life라면은 그 안에 일하는 cash flow를 갖다가 우리가 다 시점을 동일한 시점으로 다 환산해 가지고 실제로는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련의 일들을 다 하는 것을 일단은 engineering economics의 어떤 토픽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는 엔지니어들이 다뤄야 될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 시켰어요. 어, 실제 엔지니어들이 어떠한 decision을 갖다 결정을 하는가 그 프로세스를 갖다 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요. 어, 문제를 이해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potential solution, objective를 갖다가 define 하는 단계입니다. 맨 첫 번째 박스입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두 번째 단계는요. 관련된 information을 갖다가 다 수집해야 되겠죠. Available 데이터가 무엇인지 일단 다 하고요. 세 번째는요. 여기 보면 어, define 한다고 되어 있어요. Set of feasible alternative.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옵션이 있을 때 가능한 옵션에 대해서 다 define 한다고 되어 있어요. 이 define은 technically define 하는 것도 있습니다. Technically define 한다는 건 develop 한다는 얘기예요. 실제 간단하게 개념 설계를 해가지고 어, equipment 사이즈가 나온다든가 그런 것들이 나올 때까지 define, 그걸 define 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정해졌을 때 거기에 관련된 cost까지도 다 뽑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 define 단계가 하고요. 네 번째 단계는 뭐냐 하면은 우리 decision 할 때 어떠한 기준으로 할 것인가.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요. 어, 네, 그래서 define 하게 되면 cash flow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계산됩니다. 그래서 plant life 동안에 revenue가 각 매년 어떻게 일어나고 cost가 얼마 들어가고 tax 이런 식으로 네, 금융 조달하고 상환하는 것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전부 이렇게 다 define이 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어떤 기준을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present worth 해가지고 현가로서 그러니까 기, 지금 시점으로 전부 환산한 cash를 가지고선 이 alternative를 갖다가 비교할 것인가, 아니면 rate of return이 투자 수익률이죠. 그 다음에 benefit cost ratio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 디테일한 것은 economic analysis 할 때 다룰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평가할 것인가 그런 기준을 정하고요. 그 다음 단계 하는 것은 그 이제 평가하는 거죠. 그 alternative를 평가하고 그다음에 하나같이 정해졌을 경우에 sensitivity까지도 분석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투자비가 이십 퍼센트 만약에 up됐을 경우, 다운됐을 경우, 네, product의 price가 올라갔을 경우, 떨어졌을 경우, raw material cost가 올라갔을 경우, 그다음에 만약에 utility가 operating cost의 상당 부분을 만약에 차지하고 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도 sensitivity analysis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 플랜트가 어, 만약에 labor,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그러한 플랜트라면은 임금에 대해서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이 프로젝트의 경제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파라미터를 갖다가 인지해 가지고 거기에 대한 sensitivity analysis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섯 번째에서 가장 좋은 베스트가 뭔지를 갖다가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걸 실제 수행하면서 그 결과를 모니터링해서 우리가 제대로 됐는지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decision making 이 프로세스는요, 프로젝트 초기 단계뿐만 아니라 중간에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EPC 업체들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아이티비상에 전부 다 나와 있지만은 견적 단계에서도 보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cost를 더 줄일 수 있고 오너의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다. 그러면 그런 거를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accept가 되면은 서로 서로 좋은 거죠. 네. 조금 더 복잡한 건요, 티씨엠, Total Cost Management죠. 아까 맨 첫 장에서 봤던 그 용어입니다.